되지 않습니까? 500명, 1000명 예배 드리는 곳이 있습니다. 그럼 하나님은 많이 모였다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한 명을 보는 거예요. 누굴 봅니까? 나를 보는 거예요. 여러분이 학교 가면은요, 학교 운동회 같은 데 가면 마스게임을 해요. 마스게임을 하면 똑같은 옷을 입고 똑같은 자세를 취하지만 내가 보는 것은 다른 애들 보지 않아요. 내 새끼가 어느 자리에 있는가. 마스게임 똑같이 하죠. 똑같이 봉을 흔들고. 그렇지만 다른 사람은 다 볼 필요 없어. 걔네들이 잘하고 못하고 소용없어. 내 새끼 어디 있나 탁 찾아봐. 아이고 저게 내 새끼구나. 조금 틀리는 거 맞는 거 이거 상관도 없어. 내 새끼가 저기 앉아서 저기 서서 함께 하는구나. 보는 건 내 새끼야. 하나님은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 예수의 피로 산 우리들을 이 땅에 지금 인구가 몇 억이죠? 70억입니까? 71억 되나요? 그 가운데 하나님이 보시는 관점은 주님 앞에 모여서 예배드리는 개개인을 보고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하면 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줄 것을, 이 성경 말씀에 있는 약속한 것을 다 주어서 세상을 이기는 힘을 가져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을까를 하나님은 우리에게 바라시는 거죠. 이 기대가, 이 하나님의 기대가 우리 모두들에게 무엇으로 받아들여야 되냐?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믿음으로 받아들여 그것을 누리는 자를 복되다라고 성경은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총칭해서 축복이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교회에 나와서 이 자리에 앉아있지만 우리는 특별한 자녀라는 것을 알아야 돼요. 저는 그래서 예배 들어올 때 이제 우리가 벌써 주일날 되면 아침부터 일어나가지고 그래도 다른 때는 그냥 바깥에 친구 만나러 가는 거고 틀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목욕하고 또 목욕도 하고 머리도 감고 깨끗하게 좀 이렇게 좀 때리고 이렇게 오지 않습니까? 그게 무엇입니까? 그게 다 마음의 준비죠. 여러분 제사 지낼 때 보면은 뭐 이렇게 돌리고 뭐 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게 물론 의미로 따지면 뭔가가 다 있어요. 또 성경의 레위기에 보면은 이 제사를 드리는 데 있어서 뭐 송아지를 어떻게 잡고 무엇을 어떻게 하고 이 복잡한 규례가 레위기 보면 머리 쥐가 납니다. 몇 년 된 거, 흠 없는 거, 막 요제는 어떻게 지나고 번제는 어떻게 지나고 화목제는 어떻게 지나고 그러는데 사실 그게 뭐냐면 그런 하나하나 의미에 다 그 움직임의 의미가 있습니다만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집중하라 그 말이에요. 집중. 제사 드릴 때 딴 생각하지 말고 예를 들어서 잔을 돌린다 그러면 잔을 돌리는 동안 딴 데 쳐다보겠어요? 그 사람 못해 사람의 그 귀신에게 제사 지내는 것도 그렇게 집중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니까 우리가 여러 가지 형식을 갖추지만 다 뭡니까? 집중입니다. 누구를 향하여? 오직 하나님 향하여 집중하여 예배드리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다 마음의 준비를 하고 오늘도 정결한 마음으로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러고 왔습니다만 좀 교회가 좀 제가 크다면은 저 바깥에서 들어오는 문을 좀 이렇게 길게 해가지고 통로를 한 만들어서 한 1분 정도 걸어올 수 있게끔 마당이 있으면 더 좋겠죠. 그래야 그런 통로가 있으면 좋겠어. 그래서 문을 딱 들어오고 처음에 딱 통로 들어왔을 때 앞에 한 주간 동안 주님을 생각하면서 살았는가, 또 두 발짝 들어오면 하나님 앞에 잘못되고 네 생각대로 산 것은 있는가? 또 조금 들어오면은 오늘도 정말로 예배드릴 마음을 가지고 왔는가? 또 조금 더 들어가면 오늘도 모든 것이 네 마음에 준비가 되어 있는가? 이런 것들을 쭉 이렇게 읽어가면서 또 십자가도 좀 이렇게 예수님의 피 흘린 십자가도 좀 사진도 걸어놓고 그렇게 가면서 오면서 마음을 좀 정돈하고 돌았으면 좋겠다 그 말이죠. 하다못해 목욕탕을 가도요. 여러분 들어가자마자 천동 들어갑니까? 옷 입고 들어가는 사람 없습니다. 옷 다 벗고 그리고 뜨거운 물을 이렇게 한번 하고 들어갑니다. 그게 뭡니까? 준비거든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거룩한 예배 드리는데 준비 없어요. 세상에서 상소리하다가 세상에서 이렇게 저렇게 만나다가 세상에서 이렇게 저렇게 살다가 그저 시간에 쫓겨가지고 여기 왔다면 하나님은 이 자리를 모욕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는 게 뭐냐면 그만큼 철저하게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하라 그 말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은 보이지 않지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우리가 보이는 것 같이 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떻게 해요? 드러내 주십니다.
아멘.
이게 성경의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오늘